오스트리아 가정집의 냉동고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한번 열어볼까요? 네, 우리 집 지하실에 있는 냉동고에 음식을 가지러 왔거든요. 보통 집에는 이렇게 우리나라 김치 냉장고만한 냉동고들이 집에 다 있어요. 김치는 없고 김치 대신 다른 것들이 들어있죠. 여기 보면은 지난 가을에 마당에서 떨어진 사과 잘라갖고 케이크 할 수 있게 해놓은 것도 있고요. 호박도 있고요. 아이스크림도 있고, 이거는 남편이 사다 놓은 감자튀김, 감자, 이것도 호박. 요거 보면은 토마토 소스죠. 작년에 마당에서 난 토마토를 갖다가 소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냉동고에 차곡차곡 꼭 음식 저장하듯이 이렇게 넣어놔요. 야채 같은 거, 과일 같은 거, 딸기도 싱싱할 딸 때 사갖고 넣어놨다가 딸기 잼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집 건데 감자튀김, 오븐에 굽는 감자튀김 있고요. 이거는 햄, 남편 도시락 싸가는 햄, 삼겹살 햄이에요. 있고, 갈은 고기도 있고, 이것도 햄. 이거는 할라피뇨 슈펙인데 할라피뇨 햄이거든요. 개불 고기는 얼마면 돼? 가격은 엄청 비싸요. 이거 얼마냐? 292g, 300g인데 5유로입니다. 할라피뇨 맛은 얼마나 별다른 건지. 그 다음에 여기 프랑크푸르터 소시지 있고요. 물에 삶아 먹는 소시지인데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는 그런 소시지예요. 1인분에 2개거든요. 그래서 3개. 프랑크푸르터 있고, 너는 뭐냐? Leberwurst. 이거는 간하고 이렇게 갈은 고기 섞어서 빵에 발라 먹는 거예요. 이거 느끼해서 한국 사람은 못 먹어요. 이거 여기 있는 사람도 이거 먹을 때는 빵 위에 이걸 바른 다음에 양파 같은 거 얹어가지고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거죠. 그렇게 먹는 거예요. 요거는 남편이 돼지고기 구이하고 기름 모아놓은 거 빵에 발라서 아주 맛있게 먹어요. 이거는 제대로 고기를 샀네. 가레슈백. 이것도 삼겹살 햄 그런 종류고, 브로콜리 삶아서 이거 내가 해놓은 건가? 모르겠다. 이거는 내가 만들어 놓은 바질 페스토. 바질 페스토를 만들어서 안 먹고 계속 놔뒀다가 냉동실에 얼렸는데 식재처럼 먹어야 될 것들이 냉동실에 너무 많아요. 얘도 바질 페스토. <laughs> 미치겠다. 이 바질 페스토 계속 바질 페스토 수제비를 해 먹어야 된다는 얘긴데. 이거는 빵, 검은 빵. 남편이 먹는 건 1kg에 한 3유로? 3유로 넘나? 그런 좀 나름 고급품 빵을 먹어요. 검은 빵을. 요렇게 한번 먹을 포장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남편 도시락도 싸가고, 그 외에 뭐가 있냐. 이거는 여기 있는 건 다 남편 거예요. 아, 바질 페스토는 내 거고, 요거는 케이크인데 초코 바나나, 이것도 젤리, 요것도 남편 거. 어쨌든 남편 게 많고 밑에는 뭐가 있나 또 볼까요? 밑에 는 뭐가 있나? 요 바로 밑에는 우리 거거든요. 이쪽에는 아빠, 부모님 거고. 어휴, 남편이 이렇게 사재기 하는 인간이 아닌데 빵을 이리 많이 사다 놨네요. 아, 남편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재기 하는 인간이 아닌데 <laughs> 빵을 갖다가, 그래봤자 1kg도 안 되지만 어쨌건 이거는 아주 드문 일입니다. 25% 할인하는 기간도 아닌데 빵을 이렇게 많이 사다 놨어요. 이거 평소에 남편답지 않은데요. 감자튀김이 3봉지나. 이거는 내가 만든 브로콜리 수프 있고, 남편이 오늘 먹겠다는 게 크림 Spinat. 시금치를 갈아서 먹는 거예요. 이거는 Zwetschgen, from Knödel, from 경단. 디저트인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한 끼 식사로 먹기도 해요. 그 외에 피자 2개. 남편은 비싼 피자 먹어요. 나처럼 60센티미터짜리 안 먹습니다. 이거 이글로. 이글로가 비싼 거거든요. 보통 슈퍼마켓 가면 그냥 이런 흰살 생선 1kg에 한 4유로, 한 4.50유로, 5유로 안 주면 1kg 사거든요. 남편은 맨날 이렇게 400g에 한 5유로 하는 거 이런 거 비싼 거 사다 놔요. 그럼 내가 또 이거 갖다 김칫국에 다 넣어서 해 먹어버려요. <laughs> 나는 이렇게 비싼 거 안 해 먹어도 되는데 그냥 집에 있으니까 먹습니다. 요거 남편이 좋아하는 건 fish and chips 냉동 생선. 그 다음에 요거는 내가 토스트 사다가 먹고 남은 거고요. 요거는 햄버거 빵. 집에 햄버거 패티가 있으니까 이거는 내가 먹어야 될 것들. 이거 제가 지난주에 밥을 했었는데 3일 연장 근무를 하게 되니까 먹을 시간이 없어서 냉동에 넣어버렸거든요. 요 밑에 있는 건 남편이 마누라 거라고 따로 넣어놓은 거예요. 여기 뭐가 있냐면은 햄버거 패티로 샌드위치 패티 만들어 놓은 거 있고요. 뮤슬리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있고, 바질 페스토로 만든 수제비 반죽이 있었네요. 2개나. 바질 페스토 수제비를 또 해 먹어야 될 것 같고, 이게 불고기 양념 해서 얼리면은 냄새가 나긴 나더라고요. 어쨌든 남편이 빵을 갖다가 이렇게 막 몇 봉지씩 사는 스타일이 아닌데 나름 사재기 했네요. 5봉지. 이번에는 부모님네 거를 볼까요? 뭐가 들어있나? 사과. 이거 마당에서 난 거고요. 호박도 마당에서 난 거고요. 껍질째 먹는 콩, 요것도 마당에서 난 거예요. 마당에서 난 거 삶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분량으로 해놓고, 얘도 사과, 마당에 사과가 떨어지면 절대 버리지 않고 다 이렇게 잘라갖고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놓습니다. 이 호박인데? 우리 마당에서 이렇게 하얀 호박이 났었나? 쟤도 얘도 사과고, 얘는 아까 엄마가 사다 놓으신 빵, 검은 빵. 얘도 토마토 소스고. 그러니까 여기 이쪽에 레초라는 거는 파프리카를 갖다가 우리나라로 치면 탕수육 소스 같이 파프리카랑 이렇게 토마토 소스에 해놓은 그런 소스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레초 맛있어요. 레초 많이 만들어 놓으셨고, 파프리카 많이 날 때, 그다음에 토마토 소스도 있고, 이거는 파프리카 안에 밥이랑 그 갈은 고기 볶아서 넣어놓은 거거든요. 속 채운 파프리카. 이것도 우리 집 마당에서 난 파프리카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토마토 껍질 벗겨서 얼려놓은 거 요렇게. 우리나라 김장하고는 또 다른 의미의 김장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겨울 내내 드시니까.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시누이가 사놓은 것 같고, 이게 보통 냉동실이 지하실에 있고요. 보통 이런 걸 넣어놓는 용도로 씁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렇게 과일 같은 것도 지하실에 좀 시원하게 있으라고 이렇게 과일을 놓기도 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다 놓은 게 아니라 새봉에 좀 싸게 세일을 하거든요. 할인권이 나와서 그걸로 사다 놨는데, 우리는 이렇게 새로를 사면 엄청 오래 쓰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랑 맞물려서 조금 화장지는 넉넉하고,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은 다음에는 엄마네 냉동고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엄마한테 물어보고 털어야겠죠. 엄마네 냉동고는 이것도 사실 엄마네 거예요. 근데 엄마네 지하실에 있는 냉동고는 이렇게 우리나라 칸막이로 돼 있는 그런 냉동고고, 요거는 원래 안 쓰시던 냉동고에 그냥 오래 저장하는 거 넣어놓는데 이제 아들내미가 들어오면서 이 냉동고에 반은 쓰고 있죠. 냉동고에 남편이 먹겠다는 시금치 가지러 왔다가 이거 전자레인지 데워야 되거든요. 시금치 가지러 왔다가 시금치 안 꺼냈으면 또 냉동고에 뭐가 있는지 모를 뻔했는데요. 이거 챙겨서 내일부터 또 열심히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집 냉동고 털기는 여기까지. 안녕. 너희들은 잘 쉬어라.